훈련 도중 난데없이 가위바위보 대결이 펼쳐졌다. 지면 뛰어야 한다.
출발 출발!
선수들은 줄줄이 벌칙행. 양일환 코치의 가위바위보 실력이 수준급이다.
야, 저녁에 리벤지 있다.
오, 오, 이 승에 사 승에 오 승.
나 구전 칠 승.
오 승 했나? 오 승 맞나?
이대수요. 남았어요?
육 승 했네. 육 승. 마지막 저 김장 코치만 들고.
마지막 전승.
아, 전승 못했군요.
승률 높은 선수가 있는가 하면 연패 늪에 빠진 불운한 선수도 있다. 공은 잘 던져도 가위바위보는 영젬병인 투수 장원삼.
가위바위보!
뛰고 뛰고 또 뛰고. 이날 장원삼은 최고의 훈련왕에 등극했다.